코로나19로부터 어느 곳 하나 자유로운 데가 없겠지만 코로나 직격탄을 맞아 병원 폐쇄라는 초유의 사태를 겪은 병원이 있습니다. 서울에 있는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 얘긴데요. 병원 폐쇄라는 위기를 조기에 극복하고 현재는 지역 거점 병원으로서 제 역할을 수행 중인데 그 중심에 원주 출신의 권순용 병원장이 있습니다. 김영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도권 서북부인 서울 은평구와 경기도 고양 파주 지역의 거점병원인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 이 병원도 코로나19를 비켜가지 못했습니다. 지난 2월 말 이송요원의 확진 판정과 코로나 검사를 빨리 받기 위해 은평 성모병원에 다녀왔다고 거짓말을 한 한 확진자 때문에 병원 전면 폐쇄라는 조치가 내려진 겁니다. 개원 9개월 만에 예기치 못한 위기가 찾아온 겁니다.
큰 위기가 도래하였다라는 것을 직감하고 이것에 대한 대처 방안에 대해서 저희 전 교수들을 어떤 소통 교감을 통해서 일단 집단 지성의 힘을 발휘해야 되겠다라고 제가 맨 처음에 생각을 했었습니다.
병원 폐쇄와 동시에 사흘 밤낮에 걸쳐 병원에 있는 모든 인력 2,700명에 대한 코로나 검사를 전격 실시했고 전원 음성 판정이라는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코로나 클러스터라는 오명을 벗고 클린 병원으로 다시 인정받게 된 겁니다. 병원 폐쇄 기간에 방역 체계도 새로 구축했고 구성원들의 지혜를 모아 코로나 대응 매뉴얼도 만들어 다른 병원과 공유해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 같은 신종 전염병을 100% 차단할 수는 없을까?
이 바이러스가 영원히 종식된다는 건 불가능하고 이러한 대재앙적 상황이 발생되지 않도록 이런 치료라든가 아니면 예방이라든가 방역 소독을 포함한 모든 면에 있어서의 어떤 시스템을 공고히 하면서 가는 것이 그것이 올바른 그러한 방법이지.
병원은 곧 개원 1주년을 맞는데 하루 내원 환자 2,500명, 입원 환자 500명으로 사실상 정상화됐습니다. 은평 성모병원까지 모두 세 곳의 수장을 지낸 권순용 병원장의 리더십이 위기에서 빛을 발한 겁니다. 권 병원장은 무엇보다 소통과 집단 지성을 중시하는데 그 기저에는 고향 땅 원주와 어머니가 늘 자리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어머님께서 여러 가지 측면에 있어서 어떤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어떤 직업을 선택을 해라. 그렇게 해서 제가 의료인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많이 이제 가르쳐 주셨고, 그다음에 배려해 주셔서 제가 의대를 진학하지 않았는가 생각이 듭니다.
G1 News 김현기입니다.